Hello, welcome back everyone. Thank you for joining us once again. This is EBSe 생활영어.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현석입니다.
Hello everyone. Thank you so much for starting off your week with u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세리나황입니다.
네, 이번 주에는요, 겨울 관련해서 날씨 하면 꼭 하게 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눈 얘기를 많이 하게 되죠. 우리 뭐 첫눈이라든가 눈이 많이 왔다라든가 눈이 왔을 때는 또 이렇게 이동하는 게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아하.
그래서 눈길 안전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게 되죠.
네.
혹은 눈길 걸어가 넘어지기도 하고 사고 나기도 하고 제설 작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Right.
눈 하면 캐나다가 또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이 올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그렇죠.
네.
한 10배 더 오는 것 같아요.
<laughs> 10배. 그 정도로 많이 오는군요.
<laughs> 네네.
오.
아무래도 이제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을 만나면 그 날씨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많이 하게 되죠.
네.
아, 저 궁금한 게요.
음.
캐나다에서도 눈이 오면 이렇게 바닥에 소금을 뿌리나요? 염화칼슘을?
네, 그렇죠.
그래요?
네, 소금 안, 거의 매일 뿌리고 있거든요.
오. <laughs> 매일.
겨울에는. 네, 네네.
거의 매일. 오, 그 정도로 눈이 많이 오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음.
제설 작업 관련된 얘기도 해볼 겁니다. 그 제설 차들도 있잖아요.
네.
제설 차도 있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눈이 오면 염화칼슘 뿌려서 빨리 좀 녹게끔 하는데 그것도 눈이 너무 많이 오면 별 의미가 없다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러시아 같은 이런 국가에서 모래를 또 많이 이용한다고 하던데, 자, 그러면 오늘은 가장 먼저 우리나라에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눈이 많이 오는 해도 있고 안 오는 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매해 좀 다르다. 오늘은 뭐 평년 수준으로 오는 것 같다.
음.
이런 식의 얘기, 즉 적설량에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먼저 해보겠습니다. 정말 유용한 겨울철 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일단 오늘 꼭 아셔야 되는 표현들부터 먼저 만나볼까요? Let's take you into our dialogue.
Dialogue. 자, 첫 번째 표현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눈을 snow라고 하는 건 뭐 당연히 다 아실 거고요. Snow, snow, 눈인데, 자, 눈이 이제 쌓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되죠. 그렇죠. 눈이 올 때, 야, 저거 쌓일까? Pile up, pile up. Pile이란 건 이렇게 쌓이다라는 얘기죠. Pile up 하면 눈이 쌓이다라는 얘기입니다. Pile up. 눈이 쌓이다. 자, pile하고 up을 꼭 붙여줘야 됩니다. Pile 자체로서는 쌓이다라는 어떤 뜻으로 쓰기가 좀 약간 좀 그렇고요. 이렇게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up을 넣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Pile up. 그 다음에요. 야, 이게 눈이 제법 왔다. 이 눈이 많이 왔네.
Snow quite a bit. Snow가 눈도 되지만 눈이 내리다라는 의미로도 쓰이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Snow quite a bit. 어우, 이 눈이 제법 왔네. 눈이 제법 왔다. Quite a bit. Snow quite a bit. 다음은요. Get a lot of snow. 자, 우리나라에 눈이 제법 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we get a lot of snow. It으로 비인칭 주어 it으로 시작 안 하고요. Get a lot of snow. Get a lot of rain 이렇게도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눈이 꽤 오는 편입니다. We get a lot of snow 이렇게 영어에 쓸 수 있습니다. 자, 대화에 나오니까요. 잠시 후에 들어보고 또 우리가 연습을 할 겁니다. 대화 속에서 먼저 만나보시죠.
Wow, it's snowing again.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How much snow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Well, it depends on the year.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but there are years when we don't.
I see.
So far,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remember it snowing a lot more last year.
Oh, is that so? We don't get any snow at all back home.
No kidding, no snow at all?
No, I come from a warm region. We rarely get any snow.
It's hard to imagine not getting any snow at all.
There are many areas like that around the world.
자, 눈이 얼마나 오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분은 이제 따뜻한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눈이 거의 안 온다고 하죠. 실제 지구에서 눈이 안 오는 그런 국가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눈이 꽤 온다? 아, 그 눈이 안 오는군요. 자, 하물며 어떤 같은 나라라 하더라도 나라가 큰 경우에는 어떤 지역은 눈이 오고 어떤 지역은 눈이 안 오고 이럴 수도 있겠죠. 우리도 뭐 제주도나 이렇게 부산, 저 남부지방은 눈이 많이 오는 편은 아니잖아요. 북부에 비해서는. 자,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라고 했냐면요. Wow, it's snowing again. 자, 지금 이제 눈이 오고 있을 때, 와, 또 눈 온다. 지금 눈이 오고 있는 상태라면 it's snowing 하면 되겠죠. It's snowing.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죠. 야, 지금 눈 오네요. It's snowing. It's snowing. Again 했으니까 왔었는데 또 오는 모양이에요. Wow, it's snowing again. 와, 눈이 또 오네요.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쌓일까요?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자, 이게 쌓일까요? 눈이 쌓일까요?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쌓일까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자, 민우가요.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그죠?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일기예보라는 말이죠. 그렇죠. 날씨에 관련해서 일기예보를 꼭 얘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기예보에서 그러는데 오늘 눈이 꽤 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The weather forecast said 말했어요. It's going to snow. 제법 quite a bit. Quite a bit. 제법 온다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문장까지 얘기를 했고요. 일기예보 하는 문장 잠시 후에 또 연습을 해볼게요. 대화 이어집니다.
So Jessica asks, how much snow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How much snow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How much snow? 눈이 얼마나 오니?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그래서 겨울에 한국에는 눈이 얼마나 오니? 이렇게 제시카가 물어봐요. 자, 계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전치사 in 꼭 사용하세요. In the winter, in the summer, in the spring. At, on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되고요. In이요. How much snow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Mina says, well, it depends on the year. It depends on 할 때 뭐 따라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well, it depends on the year라고 하니까 글쎄 매년 다른 것 같아. Okay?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자, 오늘 꼭 아셔야 되는 표현 나왔습니다. We get a lot of snow. 꽤 많이 온다는 말이죠. 눈이 꽤 많이 온다. Sometimes라고 하면 가끔이죠. 그리고 sometimes 꼭 s 붙이시고 sometimes라고 발음하셔야죠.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But there are years when we don't. 그런데 눈이 별로 안 오는 해도 있어요. But there are years when we don't. 진짜 한국이 이런 것 같아요. 어쩌면 눈이 많이 올 때도 있고 어쩌면 눈이 별로 거의 안 올 때도 있잖아요. So this is what Mina is saying. But there are years when we don't.
자, 평균적으로 눈이 얼마 온다라는 얘기하는 것도 좋겠지만 눈이 좀 많이 올 때도 있고 좀 적게 올 때도 있고 평년처럼 그냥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올 때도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내용이 이어집니다. 제시카가 I see, I see, I understand. 아, 그렇구나. 여러분, 상대방 말에 대한 동의를 할 때 여러 가지 표현들 만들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I see. 아, 그렇구나. 라는 식의 얘기도 좋은 것 같아요. I see. 자, 민우가요. So far. 무슨 뜻입니까? So far. 너무 멀어요가 아니라 지금까지는 이란 얘기예요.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이런 뜻이 됩니다. So far. 자, 여러분 오늘까지를 얘기할 때 지금까지는, 자, 올겨울 들어서는 so far. 지금까지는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자, average는 평균이라는 얘기고 year는 뭐 한 해를 가리키는 말이죠. 평년과 비슷한 것 같아요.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글쎄, 내 생각에는 느낌이 올해는 그냥 뭐 눈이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적게 오는 것도 아니고 평년과 비슷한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평균 정도 눈이 오는 것 같아요. 라는 얘기죠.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자, 작년에는 눈이 엄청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I remember it snowing a lot more last year. I remember it snowing. 자, 눈이 왔던 기억이 나요. I remember it은 비인칭 주어고요. Ing를 써야 되죠. I remember it being. I remember it being. 이런 식으로 뭐뭐 상태를 얘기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그냥 snow로 곧장 써주시면 돼요. I remember it snowing.
I remember it snowing a lot more last year. 작년에는 정말 눈이 많이 왔었던 기억이 난다. 자, 작년, 재작년 이렇게 얘기하면서 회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작년에 눈이 꽤 왔죠. I remember it snowing a lot more. 비교급을 강조할 때 a lot 쓰죠. A lot more last year.
Oh, is that so? Says Jessica. 아, 그래. We don't get any snow at all back home. 자, 우리나라에서는 눈이 안 온다 할 때는 we don't get snow 라고 하잖아요. 근데 전혀 눈이 안 와 할 때는 we don't get any snow at all. 그리고 any하고 at all을 좀 강조하면 그 뜻이 강조가 되겠죠. We don't get any snow at all. 어디서요? Back home. 우리나라에서는 we don't get any snow at all back home. Mina says, no kidding. 정말? No kidding라는 표현은요, 이제 상대방이 한 말에 이제 동의를 하는데 kidding라는 단어, just kidding 여러분 아실 거예요. kidding라는 말이 농담이거든요. 그래서 농담만큼 믿기지 좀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래도 사실인데 동의를 하는 거죠. No kidding. 아, 그렇구나. No snow at all. 눈이 전혀 안 온다고? No snow at all. Jessica says, no. I come from a warm region. 자, come from, come from라고 하면 어디서 왔다라는 말이죠. 즉, 출신이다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I come from 어디서요? 따뜻한 지역, a warm region. 추운 지역이라고 하면 a cold region이 되겠죠. 그래서 I come from a warm region. 난 따뜻한 지역 출신이거든. We rarely get any snow. 자, 눈 전혀 안 온다고 했었지만 제시카가 she says we rarely get any snow. 그래서 눈이 거의 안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몇 년, 뭐 5년, 10년 만에 한 번씩 그만큼 눈이 거의 안 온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네요.
자, 눈이 거의 안 오는 지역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우가 뭐라고 하냐면요. 근데 우리는 이제 눈이 너무 겨울에 오는 게 당연하게 느껴지니까 It's hard to imagine. It's hard to imagine not getting any snow at all. Not getting snow at all. Get snow라는 게 눈이 온다는 얘기죠. 우리가 눈을 받는 거의 어떤 형식으로 얘기하기 때문에요. It's hard to imagine. 아유, 이게 상상이 안 가네요. It's hard to imagine not getting any snow at all. 전혀 눈이 안 온다는 것 자체는 상상이 안 간다. 우린 너무 당연하게 눈 오는 걸 생각하기 때문에 상상이 안 간다고 하는 거죠. 다시 한번요. It's hard to imagine not getting any snow at all. 그죠? 전혀 눈이 안 오는 것에 대해서는 상상이 안 간다. 자, 제시카 뭐라고 하냐면요. There are many areas like that around the world. 자, 전 세계적으로 눈이 아예 안 오는 그런 지역도 있죠. 적도 부근의 어떤 그런 국가들이라든가 보면 정말 눈이 안 온다는 말이에요. There are many areas, 많은 곳이 있어요. Like that. 그와 같은을 뒤에 붙여주시면 되겠죠.
There are many areas. 자, 전 세계적으로 많다. Like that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그와 같은 지역이 꽤 많습니다. 라는 식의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자, 정말 우리는 눈 오는 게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는데 눈이 안 오는 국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화 속에서 그런 국가 출신의 분과 얘기한다면 얼마든지 이런 대화가 오고 갈 수가 있겠죠.
그렇죠.
물론 캐나다처럼 더 오는 곳도 있을 것 같아요. Oh, it rains a lot, snows a lot more.
네. 캐나다에는 거의 이제 눈 많이 올 때는 제 키만큼 올 때도 있거든요.
와, 그게 뭐 가끔 있는 일이 아니라 자주 있는 일이죠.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겨울도 길고 막 그래서 저도 예전에 토론토를 한번 가봤었는데 너무 춥더라고요.
네. 네네. <laughs> 아, 그쵸.
좀 영하 20도는 진짜 사람이 그냥 길거리에 돌아다닐 수 있는 기온이 아닐 정도로 너무너무 춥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나라 겨울을 정말 오히려 고맙게 <laughs> 생각하는 그런 경험이기도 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자, 그럼요. 오늘 눈에 관련된 얘기에서 눈이 얼만큼 오는지 그 적설량 얘기도 되겠지만 눈이 얼마나 많이 왔냐, 적게 왔냐 그런 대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Okay, let's take a listen to the dialogue one more time.
Wow, it's snowing again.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How much snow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Well, it depends on the year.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But there are years when we don't.
I see.
So far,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remember it snowing a lot more last year.
Oh, is that so? We don't get any snow at all back home.
No kidding, no snow at all.
No, I come from a warm region. We rarely get any snow.
It's hard to imagine not getting any snow at all.
There are many areas like that around the world.
자, 오늘 내용 다시 한번 들어봤습니다. 핵심 문장 하나씩 만들어보죠. 눈이 온다라는 얘기할 때 의뢰하게 되는 말들이 있어요. 눈이 오면 와, 이거 쌓이나? 쌓일까? Pile up이 되겠죠. 좀 pile up.
Pile up.
따뜻할 때 눈이 오면 다 녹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추울 때 눈이 오면 이제 쌓이겠죠. Pile up. 자, 첫 번째 핵심 문장 그겁니다. 여기 눈 쌓일까? 물어보는 거예요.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Okay, let's try it together. 큰 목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마지막으로 빨리 해볼게요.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자, 그 다음에요. 일기예보에서는 눈이 제법 올 거라고 했다라는 얘기죠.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자, 제법 눈이 올 거라고 얘기했다라는 얘기죠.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까지 좋고요. Quite a bit, 제법 많이 온다라는 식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자, 일기예보에서 눈이 제법 온다 했다. 일기예보 얘기는 우리가 아무래도 날씨 관련해서 많이 하게 되죠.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일기예보 발음 한번 연습해 볼게요. Weather forecast. Weather forecast. Okay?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Okay, let's do it a little bit faster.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Very good.
자, 그 다음에요. 평균이다. 자, 올해는 이제 뭐 눈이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적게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딱 평균인 것 같다라고 할 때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think this 올해가 is an average year. 평균인 것 같다. Average라는 말을 이렇게 많이 썼지만 year와 붙이면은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평균, 어느 때와 비슷한 그런 한 것 같다라는 말이 되겠죠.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Here we go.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One more time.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Very good.
자, 그 다음에요. 평균적으로 이렇게 눈이 오다, 눈이 얼만큼 내리다라는 말을 할 때 get a lot of snow. Get a lot of snow. 자, get a lot of snow 거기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여러분 it snows a lot 이런 식으로 it으로 자꾸 시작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으실 거예요. 그것도 틀린 문장은 아닌데 오늘은요 저희와 함께 눈이 많이 온다는 얘기를 we를 써서 한번 연습을 꼭 해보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들이고요. We get a lot of snow in the winter. We get a lot of rain in the summer. We get a lot of sun in the summer. 이런 식으로 rain, sun, snow 같은 걸 명사로 거기 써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이 몇 가지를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Okay, let's start with the first sentence. 가끔은 눈이 많이 와. 가끔은 sometimes라고 표현하셔야 되겠죠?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Okay, good. 자, 너의 나라에서는 눈이 많이 오니? 상대방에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Do you get a lot of snow back home? Do you get a lot of snow back home? 자, 너희 나라 할 때는 back home도 되지만 in your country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Do you get a lot of snow in your country? Do you get a lot of snow back home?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예전에는 눈이 많이 왔었어. 자, 예전에는 할 때는 in the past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We used to get a lot of snow in the past. We used to get a lot of snow in the past. We used to get a lot of snow in the past. Excellent.
예전에 눈이 많이 왔었는데 지금 안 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Used to라는 건 그런 거라고 이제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자, 오늘 내용 쭉 정리를 잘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대화 내용 한번 들어볼까요?
Okay, listen carefully. Let's take a listen to the dialogue one last time.
Wow, it's snowing again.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Do you think it will pile up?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The weather forecast said it's going to snow quite a bit.
How much snow does Korea get in the winter?
Well, it depends on the year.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Sometimes we get a lot of snow. But there are years when we don't.
I see.
So far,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think this is an average year. I remember it snowing a lot more last year.
Oh, is that so? We don't get any snow at all back home.
No kidding, no snow at all.
No, I come from a warm region. We rarely get any snow.
It's hard to imagine not getting any snow at all.
There are many areas like that around the world.
자, 오늘 그러면 tell me tell me 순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자, 각 나라별로 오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눈이 얼만큼 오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 오신 분 만나셨나요?
네. 이분은 프랑스에서 오신 분인데요. 선생님, 프랑스 가보셨어요?
못 가봤어요. 네.
그래서 저도 프랑스에 대해서 궁금해했어요.
그 눈이 꽤 오지 않나요? 눈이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I guess we'll have to find out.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Okay, let's take it to Tell Me, Tell Me.
물어보죠. Tell me.